대통령 묘역을 처음으로 만드는 데 여러 고민이 있었습니다. 봉분으로 삼은 고인돌은 고조선 삼한시대의 형식을 빌려왔습니다. 유고를 안장한 납골 시설은 통일신라 고려시대에 준해서 석함 안에다 도자기로 해서 연꽃봉우리 조각으로 해서 모셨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왕릉에 준해서 곡장을 뒤에 강판으로 둘렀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 형식에 맞게 박석에는 국민 모두가 보내준 글을 새겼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묘역에 가서 헌화하시는 방법은 헌화대와 분향대에 꽃을 놓고 향을 피우시고, 그리고 봉분에 가서 고인돌을 만지면서 고인을 추모하고 고인과 정을 나누시면 됩니다. 오늘 이 일을 마친 사람을 대표해서 제가 대통령께 바치는 헌정사를 읽겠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 영전에 고합니다. 대통령께서는 세상을 떠나시면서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세워달라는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삶과 죽음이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냐며 허허로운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대통령 노무현의 서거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보셨나요? 당신의 죽음을 슬퍼하던 그 추모의 물결을 삼천리의 방방곡곡이 검은 만장과 노란 리본으로 뒤덮이고 흐느끼며 몸부림치며 적어놓은 눈물의 추도사가 대로변 담벼락과 아스팔트 위에 칠겹 팔겹으로 도배됐던 것을 어느 문장가가 그토록 절절한 애도의 글을 지어본 적이 있고 어느 예술가가 그처럼 장대한 설치미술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까? 국민의 마음이 이럴진데 어떻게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기라고 하신 겁니까? 우리는 차라리 비석을 만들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대신, 그 대신 이 잊을 수 없는 추모의 장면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역사의 공간으로 만들어 자손 만대에 증언하기로 하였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머무는 곳에 일만 오천 장의 박석을 깔고 거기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추도문을 새겨넣어 그곳으로 비문을 대신했습니다. 봉분으로 삼은 고인돌 위엔 대통령 노무현 여섯 글자만 새겼습니다. 그 이상 우리가 쓸 글이 없었습니다. 살아생전에 그러하셨듯이 부엉이 바위로 사자 바위로 올라가 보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머무는 동네의 풍광을 보십시오.
하얗게 빛나는 박석, 비문 박석들이 검푸른 자연 박석과 어울리면서 한 폭의 아름다운 추상화로 펼쳐져 있을 것입니다. 그 흔연한 어울림은 대통령께서 그렇게도 원하시던 지상에서 이루려던 꿈, 사람 사는 세상을 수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르면 소리 높여 불러보고 싶어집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보고 싶습니다! 그럴 때면 어디선가 반갑습니다 하고 한껏 소리쳐 주시던 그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올 것만 같아 거기를 서성이며 차나, 차마 떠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당신의 모습은 끝내 보이지 않습니다. 밀짚 모자 쓰고 밝은 미소 지으시며 손 흔들어 주시던 그 얼굴, 그 모습이 그립고도 아쉬워 돌아가는 우리의 발길을 무겁게 합니다. 그래도 또 와 볼 겁니다. 와서 당신이 보고 싶다고 또다시 목 놓아 불러볼 것입니다. 대통령님, 편히 쉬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